제가 종종 말씀드리지만 이런저런 일로 참 그 예배를 못 드리는 경우가 종종 있어요. 종종 있는데 우리가 참 예배 드릴 수 있는 그 건강 주시는 것도 감사하고 환경 주장해 주시는 것도 참 감사해야 하구나 그런 생각이 또 들었고요. 오늘은 음, 요시야 왕에 대한 얘기인데 참 멋진 왕이에요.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참 정직히 행하고 너무너무 하나님이 이뻐하시는 왕이에요. 그 이유가 이제 오늘 쫙 드러나는데 보시면은 음, 다 증조 할아버지 또 어, 그냥 할아버지 히스기야는 훌륭한 왕이었어요. 근데 그 어, 그러니까 아니죠. 증조 할아버지가 히스기야 왕이네. 그러니까 고조 할아버지 나쁜 왕, 증조 할아버지 히스기야만 좋은 왕, 그 밑으로 할아버지 아버지 다 나쁜 왕이에요. <laughs> 다 우상 숭배한 나쁜 왕. 그러니까 증조 할아버지를 제외한 모든 왕들이 한 걸 다 깨트려 버린 거예요. 이 손자가 손자가 다 없애버린 거예요. 어, 참 이러기도 쉽지 않은데, 그러니까 이 요시야 왕이 정말 하나님만 섬기지 않았다면 이런 일을 못했을 거예요. 왜냐하면 다 가까운 자기 아버지요, 할아버지요, 고조 할아버지가 다 했던 일들인데 그들 다 없앤 거예요. 그러니까 하나님만 어, 섬긴 사람이 요시야 왕이었다. 이미 북이스라엘은 앗수르에서 망했어요. 멸망당했고요. 남유다만 지금 버티고 있는 거예요. 자, 십 절 말씀 한번 보셔요. 왕이 요시야 왕이에요. 요시야 왕이 또 힌놈의 아들 골짜기에 도벳을 더럽게 하여, 힌놈의 아들 골짜기 또는 힌놈의 골짜기라고도 표현을 하는데 이게 어, 이 요시야 왕의 고조 할아버지, 즉 어, 히스기야의 아버지 아하스 왕이 이 힌놈의 골짜기에다가 바알 우상을 설치해. 이 힌놈의 골짜기가 어디냐면 예루살렘 남서쪽에 있어요. 예루살렘 성 안에 남서쪽에 있는데 거기에다가 바알 우상을 버젓이 딱 세워놓고 거기에 제사를 드렸던 곳이에요. 그게 힌놈의 골짜기고 그 중에서 또 도벳이라는 지역이 있어요. 이 도벳이라는 곳은 어디냐면 어, 그, 저, 저, 히스기야 왕의 아들, 그러니까는 이 요시야 왕의 할아버지가 므낫세인데, 므낫세가 히스기야 왕이 자기 아버지 히스기야 왕의 할아버지가 세웠던 그 바알 우상을 다시 건설해요. 다시 건설을 거기다 더 지나치게, 그러니까 힌놈의 골짜기에다가 할아버지가 지었던 바알 우상을 다시 설치할 뿐만 아니라 그 중에서 도벳이라는 곳에다가 그 인신공양, 아들을, 어, 살아있는 아들을 휙 지나가게, 불 가운데 지나가게 해서 죽게 만들, 불타 죽게 해요. 그 와중에 아들이 죽으면은 하나님께서 우리의 정성과 어, 헌신을 보아주시고 어, 다 소망하는 대로 이루어진다. 그게 이제 몰록 우상이에요. 아주 무시무시하게 생긴 그 몰록 우상을 도벳에다가 세우는 거예요. 그러니까 즉 그 우상 앞에서 소망 있는 사람들은 자기 아들을 불 가운데 지나가게 불태워 죽게 하는 거예요. 음, 그러면서 치성을 드리는 거죠. 우리로 쉽게 이야기하면 왜 저 우리도 굿하고 여기도 금토동에도 예전에 막 굿하고 그랬었지요. 뭐, 뭐, 돼지 목 다 죽이게 하고, 그 닭 모가지 막 그런 거를 이제 심지어 이, 이곳에서는 자기 아들을 지나가게 도벳에서 그런 일을 했던 거예요. 그거를 더럽게 했다. 그 시체, 그 특히 나병 환자들의 죽은 시체의 그 뼈다귀를 거기다 퍼붓고 뿐만 아니라 어, 쓰레기도 거기다가 갖다 놓고 똥도 거기다 갖다 놓고 해가지고 아주 더럽게 만들었어요. 다시는 이런 일 못하게 하려고. 어, 그게 이제 십 절에 나와 있고요. 십일 절 또 유다 여러 왕이 태양을 위하여 드린 말들을 제하여 버렸으니, 이 태양신은 애굽, 그러니까 이집트 사람들은 지금도 가보면 피라미드 뭐니 다 태양신을 섬기는 거예요. 그러니까 이 그 참 기가 막힌 거 유다 여러 왕이라 그랬잖아요. 그러니까 한두 왕이 아닌 거예요. 한두 왕이 아니라 애굽이 강대한 나라였거든요. 그러니까 그 애굽이 왜 이렇게 부강하는가? 아, 태양신을 잘 섬겨서. 그래서 유다, 남유다에도 태양신을 섬기는 여러 유다 왕이 있었다. 궁금하잖아요. 어? 남유다뿐만 아니라 북이스라엘도 다 여호와 하나님을 섬기는 왕들이요 백성들이잖아요. 근데 여기 계속 뭐라고 나오면요. 어, 말씀드린 대로 고조 할아버지, 할아버지, 아버지가 다 우상 섬기고요. 십일 절엔 유다 여러 왕이 저 애굽의 애굽 사람들이 섬긴 그 태양신을 섬기기 위해서 말들을 보냈다는 거예요. 근데 그 말들도, 말들이 어디 있었냐면 보시면 이 말들은 여호와의 성전으로 들어오는, 들어가는 곳의 근처, 즉 성전 입구의 근처에 사는 내시 나단 멜렉이라는 사람 집 곁에 묶어두었던 거예요. 언제든지 성전에 갈 때 그, 그 태양 그 섬기는 것도 하고, 그리고 또 태양 수레도 이 요시야 왕이 불살랐다. 자, 곰곰이 생각해 보셔요. 지금 이 또 십이 절에도 또 나와요. 유다 여러 왕이 아하스의, 이 아하스가 히스기야 아버지고, 어, 이 요시야 왕의 고조 할아버지예요.
아하스의 다락지붕에 세운 제단들과 이 우상을 섬기는 제단들과 므낫세, 히스기야의 아들이자 이 요시야 왕의 할아버지예요. 므낫세가 여호와의 성전 두 마당에 세운 우상 제단들을 요시야 왕이 다 헐고 거기서 빻아내려서 그것들의 가루, 가루를 기드론 시내에 쏟아버려서 다시는 다시는 돌아오지 못하는 물로 휙 가버리도록. 십삼 절 또 예루살렘 앞 멸망의 산 오른쪽에 세운 산당들을 왕이 더럽게 하였으니, 어? 예전에 우리 히스기야 공부할 때 히스기야 산당들을 다 없앴다 그랬거든요. 근데 그 아들 므낫세 또 그 손자, 손자가 다시 그걸 또 다 만들어 놓은 거예요. 다시. 그래서 산당들을 요시야 왕이, 어, 예루살렘 앞 멸망의 산 오른쪽에 세운 산당들을 또 왕이 더럽혀버리고 뭐 똥도 갖다 놓고 뭐 그런 거예요. 이는 옛적에 이스라엘 왕 솔로몬이 시돈 사람의 가증한 아스타롯 신과 모압 사람의 가증한 그모스 신과 암몬 자손의 가증한 밀곰 신을 위하여 세웠던 곳이며, 아하, 이 산당이 이토록 계속 생명력 있게 버틸 수 있었던 것은 이 왕들의 한참 할아버지 솔로몬이 이방 여인들을 사랑해서 이방 여인들이 섬기던 그 신들을 모셔놓은 산당이었기 때문에 이토록 생명력이 강하게 쫙 있었던 건데, 십사 절 왕이 또 석상들을 깨트리며 아세라 목상들을 짓고 사람의 해골로 더럽히고 그것에 채웠더라. 모두 다 없애버린 거예요. 사실은 다 자기 할아버지들의 전부 다 할아버지 만든 걸 싹 다 다 없앴어요. 참, 어, 남유다의 왕은 다윗의 후손이고 다 하나님 잘 섬기는 왕인 줄 알았더니 보니까 하나님만 <laughs> 섬기는 게 아니라 우상도 섬겼더라. 우리도 교회를 오고 예수님 믿는다고 하나님 믿지만 하나님만 믿는 게 아니고 다른 것도 믿더라. 이게 참 우리의 모습이에요. 그러니까 이 우리가 이 열왕기 상하를 쭉 공부하던 왕들을 보면서 야, 저토록 잘나고 모든 것을 가졌던 권, 가장 제일의 권세를 가진 저 왕들도 어? 뭐가 부족해서 우상을 섬기지? 부족해요. 부족해요. 특별히 뭐가 부족해요? 보이지가 않아요. 하나님이 보이지가 않는다는 거예요. 그러니까 자꾸만 보이는 것들을, 우리도 그렇잖아요. 보이는 것들을 섬기게 되어 있어요. 참 신기하게 우리 십자가도 보이잖아요. 그 저, 저, 고등동 성당 가보셨어요? 고등동 성당 딱 들어가는 입구에 보면은 동정녀 마리아가 하얀 색상으로 이렇게 하고 있어요. <laughs> 그럼 거기다가 사람들이 촛불 이렇게 하고 들어가요.
우리 십자가만 있죠. 그 성당에 가보세요. 여기 예수님이 이렇게 이렇게 못 박혀 죽 그대로 있어요. 왜? 사람들은 자꾸만 보고 싶어 하는 거예요. 오감으로 뭔가를 느껴야 돼. 그래야지 내가 뭔가, 뭔가를 섬기는 것 같고 내가 뭔가를 드렸을 때 특별히 내 아들, 이 귀한 아들을 드렸을 때 뭔가가 이루어질 것 같다라고 생각을 하는, 그러니까 그런 마음들이 왕도 있더라는 거예요. 자, 십오 절. 참 요시야 왕이 얼마나 대단하면요. 십오 절 또한 이스라엘에게 범죄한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이 베델에 세운 제단과 산당을 요시야 왕이 헐고, 어? 지금 북이스라엘은 패망했잖아요. 북이스라엘의 그 베델의 단, 베델과 단의 금송아지를 왜 여로보암이, 북이스라엘의 시조죠. 그 열었던 그 시조, 이 여로보암의 죄가 끊임없이 이어졌었잖아요. 아니나 다를까 이 요시야 왕이 자기 남유다만 아니라 북이스라엘의 베델에까지 올라간 거예요. 여기 베델에 이제 누가 장악하고 있어요? 앗수르가. 앗수르 군대가 장악하고 있는데 여기까지 간 거예요. 베델에 가서 거기에 그 금송아지를 섬겼던 제단과 산당을 요시야 왕이 헐고 또 그 산당을 불사르고 빻아서 가루를 만들고 또 아세라 목상을 불살랐더라. 이것 때문에 우리 동포 북이스라엘의, 북이스라엘이 멸망했다 한 거예요. 와, 그럼 곰곰이 생각해 보세요. 강대한 앗수르가 장악하고 있잖아요. 어, 그러면 외교 관계에 문제가 생기지 않을까요? 근데 이 요시야 왕은 그런 거 다 뒷전이에요. 뭐가 중요해요? 하나님만 중요해요. 하나님만. 이 참, 이러니까 하나님께서 이 요시야 왕을 칭찬하시는 거예요. 십육 절 요시야가 이제 그 베델에서 몸을 돌이켜 그 산에 있는 무덤들을 보고 보내어 그 무덤에서 해골을 가져다가 그 베델 제단 위에서 불살라 그 제단을 더럽게 하니, 죽은 시체를 만지면 부정하게 되잖아요. 하물며 해골, 이미 죽은 그 해골을 에다가 베델 제단에 이렇게 올려놨으니 얼마나 더러워졌겠어요? 이 일을 하나님의 사람이 전하였더니 이게 삼백 년 전에 열왕기상 십삼 장 이 절에 이렇게 이미 열왕기상 십삼 장 이 절 제가 읽을게요. 이때가 여로보암이 북이스라엘을 막 건국하고 베델과 단의 금송아지를 하나님이라 라고 얘기하면서 섬겨라 라고 했을 때의 일이에요. 그러자 열왕기상 십삼 장 이 절 하나님의 사람이 제단을 향하여 그 베델과 단의 그 제단을 향하여 여호와의 말씀으로 외쳐 이르되 제단아 제단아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기를 다윗의 집에 요시야라 이름하는 아들을 낳으리니, 그러니까 삼백 년 후의 일을 이미 예언을 한 거예요. 그가 네 위에 분향하는 산당 제사장을 네 위에서 제물로 바칠 것이요 또 사람의 뼈를 네 위에서 불사르리라 하셨느니라. 삼백 년 전에 이미 이 베델 제단을 만들었을 때 이미 하나님의 선지자가 와서 이미 이런 일이 있을 것이다라고 예언을 했고 그 예언대로 된 거예요. 십칠 절 요시야가 이르되 내게 보이는 저것은 무슨 비석이냐 하니 성읍 사람들이 그에게 말하되 왕께서 베델의 제단에 대하여 행하신 이 일을 전하러 유다에서 왔던 하나님의 사람의 묘실이 바로 거기에 있습니다. 라고 하자 십팔 절 이르되 그대로 두고, 이거는 어, 기념하는 거, 예우를 하는 거예요. 예우를 하고 그의 뼈를 옮기지 말라 하매 무리가 그의 뼈와 또 사마리아에서 온 선지자의 뼈는 그대로 두, 이게 누군지 모르겠지만 사마리아에서 또 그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선지자의 뼈도 그대로 있었나 봐요. 거기에 그냥 둡니다. 예우하는 거예요. 십구 절 전에 이스라엘 여러 왕이 사마리아 각 성읍에 지어서 여호와를 경노하게 한 산당을 요시야가 다 제거하되, 왜 북이스라엘은 베델과 단의 제단뿐만 아니라 산당 곳곳에 우상을 섬기는 제단들이 있었어요. 그걸 다 제거하되 베델에서 행한 모든 일대로 행하고, 이십 절 또 거기 있는 산당의 제사장들을 다 제단 위에서 죽이고, 왜냐하면 북이스라엘의 제사장들 일반 백성이 했었잖아요. 기억나시죠? 남유다는 아론의 후손들이, 그죠? 아론의 후손들이 제사장을 계속 이어갔지만 북이스라엘은 여로보암이 일반 백성들을 제사장들로 삼았잖아요. 그 다 죽여버린 거예요. 다 죽이고 사람의 해골을 제단 위에서 불사르고 예루살렘으로 돌아왔더라. 지구가 자전한다는 거 아시죠? 지구가 막 움직이죠. 이십사 시간 매일 한 바퀴씩 움직이잖아요. 이게 눈으로 보이십니까? 안 보이십니까? 안 보여요. 볼 수 있는 방법이 있어요. 해가 어디서 동에서 떴다가 서로 이렇게 져요. 그게 지구가 돌아가는 흔적이에요. 근데 우리는 해가, 해가 움직인다고 착각하는 거죠. 그게 예, 그 유명한 천동설, 지동설이에요. 뿐만 아니라 우리는 모르겠는데 천문학자들이 우주를 보면서 먼 별들이 폭발해서 사라졌다가 먼 별들은 새로 생긴다라고 얘기하잖아요. 어? 도대체 이 우리가 모르는 것들, 우리가 주관하지 않는 것들이 우리도 모르게 이 땅에서 이루어져요. 그냥 지구 밑에 지금 뭐 그 일본 오른쪽 무슨 뭐 지진이 나네 지금 난리가 났잖아요, 거기. 어, 이런 일들은 도대체 뭐라고 설명을 해야 되지? 뿐만 아니라요. 우리가 이 호흡하는 산소만 있어도 안 된대요. 산소도 있어야 되고 질소도 있어야 되고 뭐가 이렇게 있어야지 우리가 이렇게 호흡을 잘 할 수 있다고 얘기해요. 어? 보이지 않는 그 무언가가 있다. 살아 역사하시는 하나님께서 무슨 이유, 우리는 모르겠어요. 왜 지구를 계속 굴러가게 하시는지. 왜 태양은 저렇도록 지지 않고 저렇게 붉게 불타오르는지. 이 우주는 왜 이렇게 팽창하고 죽고 이 우주의 크기가 얼마인지 우리는 아무도 몰라요. 그러나 그 무언가가 주관하고 움직이고 인도하고 계시더라.
이걸 바라보라는 거예요. 오늘 요시야 왕이 왜 하나님만 섬겼냐면 외교 관계가 어 큰일 날 수도 있고 자기의 아버지, 할아버지, 고조 할아버지 등등 솔로몬 왕에 이르기까지 다 그토록 금과 옥조로 여겼던 우상들을 다 혁파하고 어, 심지어 북이스라엘의 베델의 그 제단까지 다 없앤 이유는 뭐냐면요, 살아 역사하시는 하나님을 요시야 왕은 믿었기 때문에. 아무쪼록 하나님도 섬기는 우리가 아니라 우리 안에 있는 우상들, 보고 싶어하는 그 모든 우상들을 제거하시고 보이지 않는 하나님만 섬기는 우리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. 기도하겠습니다.